성령께서 더 이상 함께하지 않으실 때 당신의 영혼은 가장 먼저 그 변화를 느낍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그것을 영적 침체로 착각하고 지나칩니다. 오늘 말씀드릴 것은 단순한 감정의 변화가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에게 보내시는 경고 신호입니다. 첫 번째 신호는 죄에 대한 민감함이 사라질 때입니다. 이전에는 작고 사소한 죄에도 마음이 찔렸는데 이제는 죄를 짓고도 아무렇지 않다면 그것은 성령께서 당신의 마음을 더 이상 강하게 붙잡지 않으신다는 징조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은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이 근심하신다는 것은 그분이 여전히 함께 계시지만 당신의 완고함 때문에 점점 물러나고 계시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신호는 말씀에 대한 갈망이 사라질 때입니다. 이전에는 말씀을 통해 위로받고 깨달음을 얻었는데 이제는 말씀을 읽어도 아무 감동이 없다면 영이 메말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은 성령의 검입니다. 성령이 함께하지 않으면 말씀은 단순한 문자로 남습니다. 세 번째 신호는 기도가 무의미하게 느껴질 때입니다. 기도의 언어는 여전하지만 하늘이 닫힌 듯하고 아무 응답이 없는 듯한 공허함이 느껴질 때 성령의 임재가 멀어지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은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분이 멀어지면 우리의 기도는 단순한 독백으로 변합니다. 네 번째 신호는 세상의 것들이 다시 달콤하게 느껴질 때입니다. 세상으로부터 멀어졌던 마음이 다시 쾌락과 욕망을 향해 흔들릴 때 그것은 영적 경보입니다. 성령께서 떠나신 자리에는 반드시 세상의 유혹이 들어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신호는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을 때입니다. 예배 중에도 찬양 속에서도 아무 감동이 없다면 단순히 감정이 식은 것이 아니라 영이 무뎌진 것입니다. 성령의 임재는 느껴지지 않아도 언제나 존재하지만 당신의 죄와 무관심이 그분의 임재를 가리울 수 있습니다. 다윗은 시편 오십일 편 십일 절에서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라고 간구했습니다. 그만큼 성령의 동행은 믿음의 생명줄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이 모든 경고 신호는 단절의 선언이 아니라 회복의 초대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돌아서기를 기다리십니다. 성령은 떠나신 것이 아니라 문 밖에서 조용히 두드리고 계십니다. 그분의 음성은 여전히 들립니다. 내게로 돌아오라. 지금 그 부르심에 응답하십시오. 당신이 다시 무릎 꿇는 그 순간 성령은 당신의 영혼을 다시 감싸실 것입니다. 성령의 침묵은 당신을 정죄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다시 불러들이기 위한 사랑의 신호입니다.